어, 이렇게
이렇게 좀 찍어줘. 지금처럼.
응. 그러면은 혼자 가서 이게 어디지 몰라가지고. 이 곡이 제일 항상 빨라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땅땅땅땅땅 거기 같은 음들 할 때 안 빨라지는 거 기억해서 해보세요. 다 같이.
그 저희 화음 중간중간 멜로디 말고 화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화음 좀만 명확하게 되게 좀 지저분하게 들려서 화음 3개 이상 잡으실 때는 무조건 엄지 위주로 좀 액센트를 줘서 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링겔을 맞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피곤하고 요즘 무리를 많이 해서 몸이 남아나지 않고 있어요. 링겔을 맞고 빨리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할 게 많고 피곤하기 때문에 이렇게 링겔 투혼까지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차마 너무 초췌해서 얼굴까지 보여줄 순 없을 것 같아요.
분리를 다 느낀 다음에 자, 이제 드럼이랑 같이 할 거고 우리는 드럼 신경 쓰지 말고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오! 들은 것 중에 제일 괜찮았어요. 저희 자꾸 다 다른 악기 있죠. 기대려고 하지 마세요. 저 진짜 원래는 솔로로만 하려 했는데 하프로만 진짜.
멈춰요.
장음 다 울리게 냅둬요. 지금 와, 우리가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는 팀이었구나. 이제
자, 아니에요. 3번 괄호부터 다시 해줘요. 3번 괄호.
저희 안 멋진, 지금 안 멋진 거예요. 지금 다시 해야 돼요.
마지막에 안 맞아서 3번 괄호. 셋. 진짜 멋있었어요. 확실히 좋아졌어요. 오케이, 네. 지금은 엄청 좋았어요.
저희 엄청 잘했다는 말 처음 듣지 않아요? <laughs> 지금
아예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처음 시작하는 거랑 지금 한 거랑.
집에서 오늘 가시면 손가락 아프니까 연습 절대 하지 마시고 악보를 보면서 머리로 3번 정도만 익히시겠어요. 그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와, 리허설이 끝나고 지금 전날인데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 자체를 지금 찍을 수가 없었는데 일단 제가 얼마나 정신이 없었는지를 증명하는 것을 짜잔! 지금 제 발바닥을 지금 유튜브에 공개하는 게 맞나 싶은데 지금 슬리퍼도 못 신고 지금 여기 하프 진짜 한가득이었는데 <laughs> 지금 여기 뛰고 저기 뛰고 진짜 난리 났어요. 진짜 이거 발바닥 투혼이라고 해야 되나? 저 오늘 집에 가서 완전 빡빡 닦을 거예요. 우리가 내일 잘할 수 있도록 기대 많이 <laughs> 해주시고, 그래도 나 약간 웃음꽃이 살아난 거 보이죠? 진짜 며칠 전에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진짜 할 것도 엄청나게 많았고 진짜 모든 <laughs> 기획과 업무를 다 하다 보니까 진짜 쓰러질 뻔했는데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잘하는 걸 보니까 감동적이고 갑자기 또 에너지가 샘솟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공연 당일입니다. 안녕! 인사해.
뿌예요.
근데 왜 이렇게 뿌예?
좀 닦으세요.
잠시.
시연님, 연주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
네?
오케스트라 소감?
아, 연주요?
그때, 네.
아, 연주 엄청 잘 됐어요.
그래요?
생각보다 엄청 만족스럽게 연주를.
만족스럽게 했어요?
네, 연주를 진짜 연습 때보다 더 잘하겠어요.
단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역시 긴장을 조금 해야지 <laughs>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다음에도 지휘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지휘 재밌어요.
지휘할 때 힘들진 않았어요?
계속하면 팔이 좀 아픈데 <laughs> 괜찮아요.
네. <laughs> 아, 팔이 아픈 거 빼고는?
네, 네.
그래도 어쨌든 성공적으로 되어서 다행이네요.
네, 다행이에요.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지금 여기는 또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지금 밖에 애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여기 이제 학교 특집.
아, 그럼 오케스트라 그때 끝난 게 아니었어요?
그러게요.
<laughs> 단원들이 몇몇 모여가지고 오늘 지금 하프 오케스트라 초청 공연을 받아서 학교로 왔습니다. 화이팅 한 번만 마지막으로 외쳐주실게요.
화이팅!
짠! 안녕. 여기는 초등학교입니다. 제가 선생님들한테 저희 오케스트라 공연 잘 하면 학교 연주도 따라온다고 했거든요. 저 약간 진짜 너무 뿌듯한 게 벌써 선생님들이 하프를 <laughs> 안 하는 주말이어가지고 좀 서운하셨다 하시더라고요. 되게 허전하셨다. 그래서 아, 벌써 그래도 이번 프로젝트에 되게 의미가 있구나. 되게 나만 좋았던 게 아니구나. 해서 되게 감사드렸고, 또 이제 우리가 앞으로 또 어떤 활동을 해서 또 어떻게 또 재미있는 가치를 만들어내고 행복을 전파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저는 또 coming soon 그리고 또 to be continue 하겠습니다. 지금 오케스트라 플러스 지금 국제하프 오케스트라 초청 연주회까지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우리는 이제 학교까지 끝났습니다. 아주 녹초가 돼버렸습니다.
더워요.
진짜 푹푹 찝니다. 푹푹 쪄. 아무튼 저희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초대해주신 학교에도 감사하고 또 이걸 볼 또 많은 연주 관계자분들, 공연 관계자분들, 학교 관계자분들, 저희 단원들 불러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앞으로도 우리가 많은 또 활동을 할 수 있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우리는 이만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뿅.